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번 시간부터는 우리가 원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이 원 부분도 뭐 그렇게 어려운 부분 없어. 우리가 이제 중학교 1학년 때, 자, 여러분들 생각이 날지 모르지만은 그 몇 가지 성질에다가 뭐 각도 이렇게 추가돼 가지고 기본적인 자, 몇 가지만 알고 있으면은 쉽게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니까 잘 한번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원에서 우리가 배울 거는 크게 이제 세 가지예요. 지금 두 가지로 나와 있는데 원과 직선, 원하고 직선하고 만났을 때 나타나는 그런 문제에 대해서 해결해보고, 두 번째 원하고 각, 원주각, 또 원과 비례, 자, 원과 선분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우리가 비례에 대해서 이렇게 원주각, 원과 비례, 자, 이 세 가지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원이라는 거는 뭐였을까요? 원은 중학교 1학년 때 배웠는데 평면에 하나의 점이 있어. 점에서 거리가 같은 점들의 모임이죠. 그래서 너를 뭐라 그랬고? 반지름이라 그랬고, 자, 그 내용을 한번 조금 더 우리가 이제 복습을 하니까 이제 이런 내용이에요. 자, 원에서 원이라는 거는 평면이 하나의 점에서 거리가 같은 점들의 모임인데, 그치? 자, 몇 가지 이제 우리가 나왔던 그 개념을 다시 한번 잡고 들어가니까, 자, 요 원 평면이 하나의 점이 우리가 이제 원의 출발점이야. 그러니까, 자, 우리 고등학교에서도 원의 방정식이라는 게 있는데 이 점이 없으면은 문제 자체가 성립을 안 해요. 자, 잘 기억을 하고 있고, 반지름이고, 자, 우리 중심, 반지름과 중심, 자, 두 개 이루어진 이 도형을 우리가 뭐라 그랬을까요? 중심각, 중심각이라 그랬고, 너는 부채같이 생겼네. 부채꼴. 맞죠? 부채꼴. 그 전에 너는 원 위에 한 점이야. A, B. 원 위에 한 점이야. 호 A, B. 이렇게 원에 둥그렇게 이렇게 표시를 했단 말이야. 호 A, B. 맞지? 다음에 자, A하고 B를 이어주는 이 선분을 우리가 뭐라 그랬을까요? 요걸 현이라 그랬죠? 현 A, B라고 했어. 그럼 중학교 1학년 때 우리가 뭘 배웠냐면은 이건 기억나야 돼요. 중심각하고 비례하는 거는, 자, 우리 다시 한번 여기다 한번 정리할까요? 중심각하고 비례한다. 비례가 무슨 소리야? 중심각이 2배가 되면은 3배가 되면 4배가 되면은 같이 따라서 2배, 3배, 4배 되는 게, 자, 두 가지가 있었는데 첫 번째는 뭐였었고? 호의 길이였고, 호의 길이는 중심각이 커지면은 그거에 비례해서 늘어난단 말이야. 두 번째는 부채꼴의 넓이였죠. 부채꼴의 넓이, 부채꼴의 넓이가 비례한단 말이야. 그럼 문제가 꼭 이 문제를 우리가 오답으로 줬어. 뭐냐? 현의 길이는 어떻게 될까요? 현의 길이는 중심각하고 비례할까요? 비례하지 않을까요? 비례하지 않는다. 그쵸? 결론이 비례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은 문제를 한번 우리가 한번 정리 한번 해볼게요. 중심각의 크기에 대한 현의 길이는 당연히 비례하진 않지만은 중심각이 같으면은 이 현의 길이는 어떤 거야? 같겠죠? 비례는 아니지만은 당연히 각도가 같으면은 중심각이 같으면은 현의 길이는 같단 말이야. 맞아요. 자, 그렇게. 자, 그럼 보세요. 50, 50 중심각이 같으니까 x는 바로 6cm가 되는 거고, 너는 길이가 같다는 거야. 현의 길이가 같으니까 당연히 중심각은 같겠죠? 7. 90, 90 중심각 같으니까 x는 또 얼마가 되는 거야? 7이 되는 거야. 이렇게. 자, 다음에 30, 30 똑같네요. x는 2가 되고, 자, 현의 길이 같으니까 중심각을 똑같이 나눠 갖자. 360에서 100이 빠져나가니까 260을 똑같이 두 개로 나눠 가지니까 x는 얼마? 130도가 되겠네요. 별로 어려운 거 없죠? 중심각이 같으니까 호의 길이는 어때야 돼? 아, 현의 길이는 같아야 된다. 호의 길이도 같고 현의 길이도 같다. 6cm가 되겠네요. 자, 다음에 옳은 것을 모두 골라라. 아, 이게 각도가 같다는 소리예요. 그러면은 AB하고 CD의 길이는 어때? 아, 너 지금 뭐야? 이거 헷갈리면 안 돼. 현의 길이는 당연히 같은 거 맞고, 왜? 중심각이 같으니까 현의 길이 같고요. 그 다음에 CE의 길이는 여러분들이 요게 이제 우리가 함정이죠. 왜? 중심각이 두 배가 되면은 너의 두 배가 된다고 현의 길이가 두 배가 될까요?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호의 길이라 그랬으면 맞아 틀려? 호의 길이는 맞죠? 호의 길이. 이 동그란 거는 원의 일부분은 맞아. 호의 길이는 중심각하고 비례하니까 맞는데 현의 길이는 비례하지 않는단 말이야. 자, 다음에 삼각형의 넓이는 COD 삼각형. 자, DOE, COE, DOE는 서로 뭐예요? 합동 맞죠? 왜? SAS 합동이야. 왜 그럴까요? 자, 보니까 중심각이 같대. 일단은 각이 하나 같으니까, 각이 같으니까 A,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원의 반지름이니까 다 같잖아. 그러니까 S, A, S. 그쵸? 합동이 되는 거고. 다음에 COE는 AOB에, 자, 우리 넓이도 비례하지 않는다. 그쵸? 비례하지 않아요. 그래서 맞는 거는 너고, 옳지 않은 걸 찾아라 했으니까 정답은 니은하고 리을이 정답이 되겠네요. 자, 다음에 이제 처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고등학교, 우리 중3에서 원의 성질에서 처음으로 배울 게 뭐냐면은 이거야. 자, 현과 우리가 현과 원에서 현과 이 중심하고의, 그쵸? 중심에서 내린 수직 이등분선하고의 관계. 자, 원에서 현의 수직 이등분선은 무슨 소린가 하면은, 자, 다시 한번 원에서 현까지의 거리는 너를 몇 등분한다? 수직 2등분한다. 수직 2등분해요.
자, 왜 그런가 하면은 증명. 자, 요건 선생님이 증명을 한번 해줄게요. 1번하고 2번은 삼각형이야. 근데 두 개는 뭐가 돼요? 합동이 돼요. 합동. 맞을까? 아, 합동이야. 왜 합동일까요? 첫 번째. 자, 너는 지금 뭐야? 자, 직각이야. 직각이야. 직각을 우리가 중학교 2학년 때 R이라고 했죠. R. 다음에 빗변의 길이는 서로 어때요? 빗변의 길이는 반지름이니까 같죠? RH. 다음에 요 중심에서 현까지 내린 이 수선이 여러분들 공통이니까 공통변의 길이는 같잖아요. RHS 합동이 되는 거야. 그럼 뭐 합동이니까 당연히 나머지 변의 길이도 어때야 돼? 같아야 돼요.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중심에서 현까지의 거리는, 거리라는 게 수직으로 만날 때를 거리라래. 현을 몇 등분한다? 2등분한다. 그쵸? 그렇게 현을 수직 2등분한다. 자, 현의 수직 2등분선은 원의 중심을 지난다. 수직 2등분선은 당연히 중심을 지나고, 자, 두 가지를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면 되고요. 자, 이 내용이 아까 그러네요. OAM하고 누구하고 OBM하고는 뭐가 되는 거야? 합동이야. R, H, R 직각, OA, OB 빗변이 같고, 다음에 공통변이니까, 그쵸? 그러므로 AM과 BM은 서로 어떻게 돼요? 같아야 된다. 이 내용이네요. 바로. 자, 그럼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이 수직이 딱 보였어. 현이 보였어. 너는 3대 4대 5. 그럼 너하고 너 길이 같아야 되니까 너도 4야. 그럼 AB의 길이는 얼마가 되는 거야? 4하고 4니까 AB는 얼마예요? 8cm가 되겠네요. 자, 다음에 너에서 현까지 수직이라는 건 거리니까, 자, 8을 반으로 쪼개니까 4가 되겠지. 네가 5야, 너가 5야. 또 3이라고 쓰면 안 돼. x의 제곱은 직각이야, 이제. 아, 우리가 배웠던 피타고라스를 원에서도 계속 써먹어야 돼. 5의 제곱 플러스 4의 제곱 하니까 16. 그럼 x의 제곱은 41이고요. x는 루트 41이 되겠지. 이렇게. 자, 원의 중심에서 현까지의 거리는 현을 몇 개로? 정확하게 두 개로 쪼갠다. 자, 16의 반이니까 너는 8이에요. 그럼 당연히 6대 8대 10이 되겠죠. 직각삼각형 피타고라스 정리니까. 자, 다음에 유제 4번. 이제 요 4번이 여러분들 가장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봐야 되는 그런 유형이에요. 자, 선생님이 일단은 어떻게 들어가는지 봐봐. 너 OB는 반지름이야. 너는 6이야. 그럼 여러분들 요 길이는 얼마가 될까요? 이거에 피타고라스 쓰면 되는데 OB는 X 전체가 X야, 반지름이니까. 근데 3만큼 빠져나갔으니까 X 빼기 3이죠? 아, 그래서 자, 빗변의 제곱은 너 얼마야? X 빼기 3의 제곱 플러스 6제곱. 너 풀어주면 얼마예요? X의 제곱, x의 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9 플러스 36이니까 넘기고 6x는 45, x는 6분의 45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얼마로? 우리 3으로 약분하니까 2분의 3, 15. 그쵸? 7.5, 2분의 15가 내가 찾는 값이에요. 자, 이렇게. 자, 다음. 똑같은 내용이 이제 계속 반복되는 거야. 똑같은 내용이 반복이 되는데, 우리, 자, 두 번째 성질은 뭐냐면은, 현에서 우리가, 원과 현에서 두 번째 성질은 뭐냐면은, 중심에서 현까지 거리가 같대. 거리가 같으면 당연히, 여러분들, 요 길이하고 이 현의 길이는 서로 어때야 될까요? 같아야 되는 거야. 자, 왜 같아야 되는지를 선생님이 한번 증명을 한번 해줄게요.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걷어. 그치? 그러면은, 자, 1번하고 2번은 합동이 될까요? 안 될까요? 합동이 되겠네요. 왜? 직각, 직각이니까 R, 빗변의 길이가 당연히 원의 반지름이니까 같고, 다음에 너하고 너가 같다고 전제 조건이니까 변이 같아요. 합동이니까 너 길이하고 너 길이가 서로 어떤 거야? 같죠? 근데 중심에서 우리가 앞에서 배웠잖아요. 중심에서 현까지의 거리는 현을 몇 개로 쪼갠다? 두 개로 쪼갠다. 그쵸? 자, 이렇게. 다음에 한 원에서 중심으로 놓은, 요 길이가 요 지금 했던 게 바로 그 내용이네요. 자, OMA, OMA하고 O 누가 OND, OND가 서로 어때야 돼? 90도로 같다는 거야. 다음에 OA, OD. 자, RHS 맞고 AM하고 누구하고, 자, DN, ND하고는 서로 같습니다. 근데 AB는 당연히 AB는 AM의 두 배야. 너도 두 배야. 그러니까 AB하고 누구는 CD는 서로 어때야 돼? 같아야 되는 거야. 자, 정리하면 뭐냐면은 원의 중심에서 현까지의 거리가 같으면은 이 현의 길이가 서로 어떻다? 같다. 그쵸? 이 현의 길이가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네가 3cm야. 현의 길이가 어때요? 4, 4 같죠? 그럼 너도 자, 중심에서 현까지 거리가 같을 때 현의 길이가 같다 그랬지. 너 얼마야? 6이야. 근데 요 길이가 같대. 그럼 너도 6이야. 반이니까. 그럼 넌 얼마? 전체 12가 되겠죠? AB하고 CD는 같으니까. 자, 다음에 여기서 뭘 구하라? OM, ON. 자, 구하라. 그러면 넌 얼마요? 반 쪼개니까 자, 9대 12대 15. 너도 얼마? 12. 맞죠? 왜? 너하고 너하고 현의 길이 같으니까 중심에서 현까지 거리가 같단 말이야. 그럼 OM하고 ON하고 더하니까 얼마? 24가 정답이 되겠네요.
4번. 자, B의 크기를 구하라. 요 표시가 무슨 표시야? 너 같대. 너 같으니까 2등변이죠? 그럼 네가 50도를 가져갔으니까 180에서 130을 두 개로 나눠 가지면은 요 밑각이 되겠네요. 65도가 내가 찾는 값이 되는 거야. 자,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한번 볼까요? 너가 70인데 거리가 같으니까 넌 또 2등변이네요. 그럼 너도 얼마? 70이 될 테고. 그치? 2등변. 너는 140이니까 그럼 A의 각은 얼마? 40도가 되겠어요. 40도. 자, 일단은 여기까지를 여러분들이 한번 자, 정리를 해주신 다음에 그 밑에 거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네요. 자, 수고하셨습니다.